문제가 생기고 병균이 들어왔을 때, 세균이 들어왔을 때 이걸 싸우는 과정에서 발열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반 면역이 안 되니 수시로 싸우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성이 어떤 성을 지어놨는데 이게 공략이 너무 잘 되는 성인 거야. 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주제는 파파증후군이에요. 파파증후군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 파파증후군을 앓고 있는 아이가 우리 집에 있다면 어머님들은 너무 반가운 영상이 되겠죠? 자, 파파증후군이라는 거는 이미 진단을 다 받고 한의원에 내원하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원인 불명의 열이죠. 불명열. 원인이 없는데 애가 열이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거예요. 3, 4주에 한 번 또는 4, 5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선생님, 우리 아이가 다른 애들에 비해 갖고 열이 너무 자주 나서 병원에 갔는데 결국은 파파증후군 진단을 받았다. 이렇게 하고 내원을 하시죠. 그러니까 고열이 나는데 반복적으로 감기도 아니고 중이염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열이 너무 자주 오르고 입원해야 되고 이런 경우죠. 근데 열이 오르면 애들이 어떻게 돼요? 처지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너무 주기적으로 반복이 되니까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있고, 그다음에 어떤 증후군이라는 걸 갖고 있다는 자체가 부모님들도 너무 걱정이 되시잖아요. 파파증후군 한방에서 치료가 굉장히 잘 됩니다. 어머님들이 놀래하시죠, 주로 오시면은. 왜냐하면 우리 아이는 뭐 4, 5살 때부터 열이 계속 났어요. 열이 안 난 적이 없단 말이야. 매달 뭐 3, 4주 주기로, 4, 5주 주기로. 그런데 한의원 치료를 하고 이 간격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한방에서 어떻게 낫는단 말이지? 어떻게 좋아질까요? 이 파파증후군이. 이런저런 병원 다녀도 안 되던 게. 간단해요. 자, 일정 열이 난다는 건 뭐예요? 몸에서 문제가 생겼다는 거잖아. 그죠? 그런데 몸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발열이 생긴다는 거는 어떤 기본 면역이 안 된다는 거예요. 감기 나면, 감기 걸리면 열나죠, 원래? 중이염, 염증 생기면 열나죠, 그죠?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생기고 병균이 들어왔을 때, 세균이 들어왔을 때 이걸 싸우는 과정에서 발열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반 면역이 안 되니 수시로 싸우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성이 어떤 성을 지어놨는데 이게 공략이 너무 잘 되는 성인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적들이 얕잡아 봐서 여러 성들 중에 여기를 자주 공격한다는 거잖아요. 다른 성들에 비해 가지고 여기가 약하니까. 이 성의 성벽을 두텁게 만들고 이 성을 지키는 군사들을 더 강화를 시키면 얘들이 쉽게 못 쳐들어오겠죠. 그렇게 하는 게 한방치료예요.
파파증후군은 이 아이의 기본 면역력을 먼저 따져봅니다. 저희가 치료를 할 때 얘가 잘 먹는 앤지, 그 다음에 잠이 잘 드는 앤지, 예민한 앤지, 그 다음에 잠이 잘 들어도 잘 깨는 앤지, 그 다음에 잠꼬대가 심한지, 불면증이 심한지, 그 다음에 학업 스트레스로 애가 견디기가 힘든 상황인지, 어릴 때 폐렴을 자주 앓았는지, 입원할 일이 파파증후군 이전에도 잦았는지, 이런 걸 다 따져봐요. 그래서 파파증후군으로 오는 애들이어도 약제 처방이 다 달라집니다. 얘는 기본 베이스에 이런 한약재를 써야 되고, 이 아이는 많이 먹어서 퉁퉁한데도 파파증후군이 있다. 그럼 또 이런 약제 써야 되고, 얘는 너무 말랐어. 입도 짧고 그 다음에 이제 배꼴도 작아. 그러면 또 이런 약재를 베이스에 쓰고 그 위에다가 파파증후군 치료하는 약재를 올려야 되고, 이런 식으로 처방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저희가 어떤 아이를 치료를 했어요. 얘가 너무 좋아진 거야. 선생님, 얘 태어나고 이렇게 열이 안 난 적이 없었는데 지금 1년째 여기 한의원에 다니면서 열이 안 나고 있다. 이제 다 나은 거겠죠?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처방도 안 하고 오지 마세요 이렇게 됐는데 걔 이종사촌 동생이 왔어요. 똑같은 거야. 근데 애가 너무 달라. 그러니까는 이전에 치료했던 아이의 엄마가 하는 말이, 선생님 제가 궁금해가지고 우리 조카 약을 맛을 봤더니 우리 애가 먹을 때랑 약맛이 다르더라. 왜 그렇나요? 타고난 체질 자체가 다른 거죠. 이종사촌이긴 하지만 엄마 아빠 다르고, 그 다음 이 아이 성격 다르고, 약재가 다르게 처방돼야 되지. 약재가 다르게 처방되어도 얘가 낫죠. 너무 신기하시죠, 그죠? 자, 파파증후군에 대해서 본격적인 치료 약제에 대해서 2편에서 다룰게요. 제가 지금 진료를 봐야 돼가지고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